자, 이번 강의는 자바 언어가 가지는 특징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이 자바 언어 특징에 대해서는 과거 시험에서는 종종 출제되기도 하였지만 현재 시험에서는 출제 가능성이 매우 희박합니다. 하지만 이 자바를 공부하는데 자바 특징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고 시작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바 공부 시작하기 전에 이 자바 탄생 배경부터 잠깐 이야기합니다. 이 자바는 천구백구십일 년도 미국 선 마이크로 시스템즈라는 회사의 고슬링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개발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자바는 처음 이름은 오크라고 하였는데 나중에 자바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바 그러면 책 같은 데 보면 이 찻잔이 그려져 있는데 바로 이 자바는 개발자 고슬링이 자주 마시던 차 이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자바 그러면 또 하나 나타나는 특징이 가전제품, 다시 말하면 밥통, 티비, 뭐 전화기, 컴퓨터 이런 가전제품 이야기가 있는데 왜 그럴까요? 바로 이 고슬링이 자바를 설계할 때 여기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어떤 가전회사에서 가전제품, 뭐 밥통이라든지 티비, 컴퓨터 등을 판매를 하였습니다. 소비자에게. 근데 요즘에 이 가전제품은 다 내부적으로 내장된 프로그램에 의해서 실행되는 것이죠. 다시 이야기하면 밥통이 사람보다 지금 밥을 더 잘한다라고 하죠. 어떻게 밥통이 사람보다 더 잘하게 되었을까요? 그건 많은 사람들이 연구했지만 그건 다른 게 아니고 내부적으로 어떤 컴퓨터 칩에 내장된 프로그램이 들어 있어서 그 프로그램이 실행되면서 어떻게 될까요? 밥을 짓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밥통이 밥을 더 잘 짓게 하기 위해서는 그 내장된 프로그램을 업그레이드 하면 되겠죠. 그러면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가전회사에서 소비자에게 밥통을 판매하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더 좋게 밥이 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소비자들에게 밥통을 갖고 회사로 와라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 그 무거운 걸 들고 회사로 가는 걸 좋아할까요? 그렇지는 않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바로 이렇게 네트워크를 구성해 갖고 굳이 밥통을 들고 회사로 가지 않아도 그 내장 프로그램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밥은 어떻게 될까요? 더 잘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밥통이. 자, 이런 것을 토대로 자바가 설계되었다. 이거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그림을 잘 보면 현재 우리가 인터넷 구조가 뭘까요? 기본 구조가 클라이언트 서버 구조입니다. 바로 이 그림이 인터넷의 기본 구조인 클라이언트 서버 구조와 너무나 똑같은 구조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 시대 배경을 잠깐 이야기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자바가 개발되었는데 그러면 지금부터 한 삼십 년 조금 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은 컴퓨터 환경은 어떤 환경이었을까요? 그 당시에 유명한 회사가 미국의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뭐 아이비엠, 그리고 그 애플 이런 회사들이 아주 유명하고 돈을 잘 벌고 있고 컴퓨터 환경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자바 언어가 탄생하면서 그들하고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 이유는 뭘까요? 그게 바로 천구백구십일 년경부터 인터넷이 급격하게 성, 성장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물론 인터넷은 천구백육십 년대 개발되었지만 천구백구십 년 초부터 어떻게 되었다고? 지금과 같은 폭발적인 무엇이 될까요? 발전이 이루어진 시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바 언어 설계가 바로 그 인터넷의 기본 구조하고 너무나 흡사하였다라는 거죠. 해서 이 자바가 나오면서 그 인터넷 관련, 어, 응용 프로그램 등을 개발하는데 매우 좋았다라는 것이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 개발을 하기 위해서 어디로? 자바로 이동하였습니다. 해서 자바는 그 유명한 회사들을, 어, 제치고 발전하게 된 것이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자바 탄생 배경으로 잠깐 이야기하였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야기하면 이 자바를 개발한 그 선이라는 회사는 지금 없어졌습니다. 예, 오라클에 인수 합병되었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 오라클이 돈을 많이 버는지 여러 이런 회사들 많이 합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 이야기 더 할 게 있는데 참고로 여기 적었습니다. 이 선을 만든 그 맥닐리라는 사람은 그 미국의 엠에스사를 매우 싫어하였습니다. 왜 싫어하였을까요? 그 우리가 컴퓨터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뭐 이런 컴파일러 있는 게 있어야 컴퓨터 언어를 공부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엠에스사 제품은 전부 돈을 주고 사야 되는 것이죠. 가격도 만만찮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엠에스사에서 놓은 모든 제품을 돈 주고 사서 공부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공부하기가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해서 미국의 많은 사람들은 이 엠에스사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리눅스 같은 경우는 오픈 소스죠. 이 리눅스 유저들은 이 엠에스를 무엇이라고 하느냐? S를 달러 표시로 해서 엠 달러 이렇게도 부릅니다. 아무튼 등등 이런 이유로 돈을 너무 밝힌다 뭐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는데, 물론 자기들이 고생했으니까 돈을 받는 것도 어떻게 보면 당연하는데, 또 반대측에서 이 소프트웨어 같은 거는 공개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 하나 더 이야기하면 바로 이 자바는 개발하고 그 시작부터 이제 일반 유저들에게는 무료로 제공하겠다 이렇게 공개를 하였습니다. 해서 지금도 오라클에 합병되었지만 자바는 무료로 다운받아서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해서 이제 자바 공부 시작하기 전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바 다운받아서 설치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자바 공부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요? 자바 컴파일러가 필요하겠죠. 그걸 다운받아서 컴퓨터에 설치하고 공부하면 될 것입니다. 이 자바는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세 가지 일, 이, 삼이 있는데 첫 번째 어, 제이투에스이, 두 번째 제이투엠이, 세 번째는 제이투이. 그 첫 번째 이 에스이는 표준 자바 표준 플랫폼이고, 두 번째 엠이는 이 이동전화 이런 것을 개발할 수 있는, 다시 말하면 embedded 기기하고 관련된 프로그램 개발에 사용될 수 있는 게 제이투엠이고, 세 번째 이거는 기업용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기본 플랫폼입니다. 해서 다시 한번 더 이야기하면 우리처럼 공부를 하기 위한 사람은 첫 번째 있는 무엇을 어, 제이투에스이를 다운받아서 설치해서 공부하면 되는데, 그 자바 설치는 지금 오라클에 넘어갔지만 아래쪽에 제가 여기 주소 적어 두었습니다. 물론 구글에서 자바 설치하면 이 내용이 바로 나오겠죠. 해서 다운받아 설치해서 공부하면 되고, 그리고 하나 더 이야기하면 이 자바 프로그램 개발에서 용어입니다. 자바 servlet, 이건 서버에서 실행되는 작은 프로그램을 이야기하고, 자바 애플릿은 클라이언트에서 실행되는 작은 프로그램을 이야기합니다. 어, 이 자바 applet에 대해서는 뒤에서 잠깐 한 번 더 설명할 것이고, 지금 설명하는 이런 내용도 과거에는 시험에 출제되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출제될 가능성 거의 없지만 참고해서 봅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이 제이에스피도 너무나 유명한 것이죠. 우리가 어, 피에이치피, 뭐 에이에스피 이런 건 너무나 유명하죠. 이게 뭘까요? 우리가 씨지아이 프로그램 개발에 사용될 수 있는 거죠. 다시 한번 더 이야기하면 우리가 그 인터넷 관련 프로그램 개발하기 위해서는 뭐 자바스크립트, 뭐 에이치티엠엘 이런 게 필요하죠. 그런 것처럼 그 클라이언트에서 실행되는 것이 있고 서버에서 실행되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바로 이 제이에스피는 바로 이 서버에서 실행되는 프로그램 개발에 이용되는 것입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해서 이 자바 플랫폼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자바 실행 환경, 이 자바 플랫폼에 대한 세부적인 설명입니다. 자바 플랫폼의 가장 큰 특징은 이 하드웨어하고는 무관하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하드웨어하고 무관하다는 것은 어떻게 소프트웨어적으로 실행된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왜 자바 개발자는 하드웨어하고 무관하게 소프트웨어만 있으면 실행되도록 하였을까? 제 생각인데 아마 다른 분 생각도 같을 수 있습니다. 자바 탄생이 천구백구십일 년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 천구백구십일 년 그 컴퓨터 시대 환경을 살펴보면 유명한 미국의 엠에스사 윈도우 환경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비엠 이런 회사도 있었을 것이고 또 어떤 회사도 있었을까요? 어, 유명한 그 유닉스, 유닉스죠. 적어보겠습니다. 이런 회사들은 그 당시에 미국 그 포천지 이런 데서 뭐라고 하였냐면은 앞으로 이백 년 동안 망하지 않을 회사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만큼 돈도 잘 벌고 뭐 유명한 그런 기업이었죠. 이런 기업이 딱 자리 잡고 있는데 자바가 치고 들어가기 위해서는 무슨 방법이 필요하였을 것입니다. 해서 이 자바 플랫폼을 소프트웨어로만 구성하였지 않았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자, 이 내용에 대해서 다시 세부적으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엠에스사의 윈도우 환경은 어떻게 되죠? 윈도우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유닉스는 어떻게 될까요? 유닉스 프로그램이 실행되겠죠. 그럼 이런 회사들은 돈도 잘 벌고 이렇게 하니까 굳이 그 엠에스의 프로그램이 유닉스 환경에서 실행되는 걸 좋아했을까요? 좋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냥 내가 내 혼자 돈 잘 벌고 잘 먹고 사는데 너가 왜 들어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이런 개념을 뭐라고 하냐면은 네이티브 시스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네이티브는 뭘까요? 토착의 이런 것이죠. 이 네이티브 시스템이 뭐냐 하면은 윈도우용 프로그램은 윈도우 환경에서만 실행되고 어, 유닉스 프로그램 어떻게 될까요? 유닉스 환경에서만 실행되겠죠. 그런 걸 우리가 네이티브 시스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바 프로그램은 어디에서, 자바 환경에서만 실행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바는 이런 엠에스든 아이비엠이든 이런 환경이 있겠죠. 이런 환경에서도 하드웨어적인 개념 무관하게 소프트웨어적으로 실행될 수 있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이런 환경에서 어떻게 소프트웨어적으로 자바 프로그램이 실행될 수 있느냐? 바로 이 자바 프로그램을 그러면 첫 번째 이야기하는 게 제이브이엠, 자바 가상 머신이죠. 자, 이런 환경에 무엇으로 이 소프트웨어적으로 이 제이브이엠으로 덮어쓰는 것이죠. 덮어쓴 상태에서 그 위에서 무엇이 이 자바 프로그램이 실행되도록 하면 될 것입니다. 이 원리가 자바는 하드웨어하고 무관하게 소프트웨어 환경에서 구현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왼쪽 그림을 봅니다. 해서 이 자바는 어떤 하드웨어 운영체제가 있다면은 그 위에 무엇이 제이브이엠, 자바 가상 머신, 너무나 유명한 것이죠. 어, 이게 설치되고 이 제이브이엠에는 자바 프로그램에 도움을 주는 자바 에이피아이도 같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환경에서 무엇이 자바 애플리케이션하고 자바 applet이 실행될 수 있다. 우리가 자바 프로그램 크게 그 애플리케이션, 응용 프로그램하고 applet으로 구분되는데, 시험 같은데 우리가 보는 거는 앞에서 제가 예를 든 거는 다 뭘까요? 자바 애플리케이션입니다. 근데 간혹가다 자바 applet도 시험에 출제된 적은 있었는데 요즘은 출제되지도 않고 있고, 이 applet은 뒤에서 잠깐만 살펴볼 예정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바로 자바의 플랫폼. 이 플랫폼은 그 실행 환경인데 하드웨어 무관하게 소프트웨어적으로 구현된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바 구현 방식입니다. 이 내용은 앞에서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컴퓨터 언어를 구현하는 방식에서 컴파일 방식, 뭐 인터프리터 방식, 이거 두 개를 합친 것을 하이브리드 방식이라고 하였습니다. 바로 이 자바의 구현 원리는 하이브리드 원리죠. 한번 번역하고 번역된 걸 인터프리터 방식으로 실행한다라는 건데, 이 그림을 보면 알 것입니다. 다시 한번 더 이야기하면 자바 원식 코드를 컴파일러에서 한번 번역하는 거죠. 간단하게. 그걸 우리가 중간 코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중간 코드가 자바에서 그 유명한 바이트 코드가 되는 것이죠. 바로 이 바이트 코드가 그 제이브이엠 환경 하에서 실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이트 코드를 만든 후에 바로 인터프리터 방식으로 최종 실행하는 원리, 다시 말하면 하이브리드 방식의 원리가 자바 구현 원리이다, 이렇게 정리하고, 그리고 이 자바에서 유명한 이야기가 하나인데 마지막 줄에 이 더블유오알에이, 이 더블유오알에이는 write once, 한번 기록되면 run anywhere, 아무 데서나 실행된다 이런 거죠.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자바는 개발 환경하고 실행 환경이 분리된 형태이다. 이 내용은 상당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왜 그럴까요? 예를 들어 자바를 이용해서 뭔가 전산화를 하는데 그 개발 환경은 윈도우 환경에서 개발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개발된 프로그램 어디에서 그 뭐 예를 들어 유닉스 환경에서 실행되는 거죠. 그러면 전혀 다른 환경이죠. 그래도 실행된다. 그거는 제가 앞에서 설명한 내용을 토대로 하면 이 개념은 이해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이야기하면은 이 자바가 천구백구십일 년도 탄생하면서 그 유명한 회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 것이 바로 뭘까요? 더블유오알에이, 어, 이걸, 어, 실현했기 때문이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 Java applet에 대해서 잠깐 설명합니다. 먼저 이 applet 단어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면 이 applet은 애플이 사과죠. 사과에 T를 붙인 용어가 applet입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가 사과는 여러분들 딱 봤을 때 어떤 이미지를 가지죠? 우리가 사과를 보면서 이거는 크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우리가 이 사과라는 어, 과일을 놓고 생각해 보면 작고 귀엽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해서 우리가 applet이라는 것은 작고 귀엽다 이런 의미를 가지는 것이죠. 해서 이 applet 프로그램은 작고 귀여운 프로그램 이런 뜻이 되는데, 어, 이 applet으로 작성된 프로그램 실행 결과 이 그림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 그림은 applet으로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실행했을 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applet은 이런 그래픽 이런 걸 처리할 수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 우리가 인터넷 이런 거 하다 보면은 뭐 눈이 오는데 뭐 두 사람이 뭐 데이트를 하면서 걸어가는 멋있는 장면이라든지 이런 것은 applet으로 작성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 applet 특징 하나 이야기하면 이 applet은 원래 웹 서버에 저장되어 있다가 우리가 컴퓨터 하면서 무언가를 클릭하면 어떻게 되죠? 서버에 있는 것이 나 컴퓨터 웹 브라우저로 다운로드 되어서 실행되는 멀리 여러분들이 많이 접하고 있고 실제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 관련 설명해 보면 여러분들이 인터넷을 이용하고 컴퓨터를 지금 사용하는데 그러면 인터넷은 악성 코드가 널려 있다라고 하죠. 뭔가를 클릭했는데 인터넷에 있는 프로그램이 여러분 컴퓨터에 들어가고 여러분 컴퓨터에 있는 어, 개인 정보를 다 훔쳐가면 어떻게 될까요? 문제가 되겠죠. 우리가 이런 걸 뭐 트로이 목마 이렇게도 이야기하죠. 그렇다면 이 applet도 이런 악성 코드처럼 웹서버에 있다가 내 컴퓨터에 들어와서 실행되어서 내 컴퓨터의 중요 정보를 다 훔쳐가면 어떻게 될까요? 문제가 되겠죠. 그런데 우리는 이 applet 프로그램을 왜 사용하고 있을까요? 개인정보를 훔쳐가지 못하도록 어떻게 해두었을까요? 다 예방을 해 두었겠죠. 해서 우리는 applet을 어떻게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원리로 진행된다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이 Java applet은 지금 설명한 이 내용 정도만 정리하고, 과거에는 이런 내용도 어, 출제되기도 하였는데 지금은 거의 출제되지 않고 있을 뿐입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런데 하나 더 이야기하면은 지금 설명한 자바 특징 이런 내용은 과거에는 종종 출제되기도 하였지만 지금은 거의 출제되지 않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자바 공부하기 전에 한 번쯤은 살펴볼 내용이었으므로 개략적인 내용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